배우님, 배우님,
네.
배우님, 배우님, 배우님.
자, 이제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네, 돌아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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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 마음에 저희 배우분들이 많이 다가갔습니다. 어떻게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보시고 나서 따뜻한 마음 있으시면 이 마음 주변에 널리 널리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네. CGV 어플에서 에그지스트 좋았어요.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럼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인사!
저희 퇴장은 4층으로 이뤄집니다.